반갑습니다. 오늘은 포바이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표적인 퓨리오사 AI 관련주거든요. 퓨리오사 AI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한번 급등을 했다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충분하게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굉장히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지금부터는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퓨리오사 관련주들도 저희 텔레그램에서 계속 좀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것 좀 참고하시고, 오늘은 포바이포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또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라서 그냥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이제 포바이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거예요. 단기 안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죠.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포바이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 텔레그램에서는 이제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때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이제 반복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같이 그런 부분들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잘 활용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테마별 자료도 정리해서 드리게 되거든요. 수급이 몰리는 테마가 있죠. 그 중에서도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들 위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별도로 드리게 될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좀 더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이죠. 실시간으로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그렇게 이제 추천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단타 같은 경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제 추천은 해드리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직장인이 좀 따라오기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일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그때 사고 그때 팔아야 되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는 분들은 뭐 단타보다는 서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좀 따라오시면 도움이 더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은 당연히 해드려야 되겠죠. 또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도 제공을 해드리고 또 교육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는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저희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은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저희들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 좀 필요해요. 뭐 단발적 수익이 난다고 해가지고 뭐 덜컥 믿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텔레그램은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 늘려서 조금씩 따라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액면 그대로 그들의 말을 다 믿을 수는 없겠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걸러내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겁니다. 충분히 살펴보시고 시간을 두고 이제 살펴보시면 다 알게 되거든요. 뭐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고 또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검증을 해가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관계인데 이거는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절대 변하지가 않아요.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들하고 좋은 인연이 이어지고 또 만들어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따지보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이익 때문에 만난 거죠. 그죠? 뭐 이익이 안 된다면 사람이 움직여서는 안 되겠죠. 이익이란 것은 물질적 이익이 있고 또 정신적 이익이 있을 텐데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 이익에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특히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물질적 이익으로 저희들에게 접근을 하셨을 테니까 일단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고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아요. 그 과정은 좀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입장이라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되겠죠. 전체 차트를 보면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전에 흐름을 보면은 여기서 중간중간에 이제 거래가 크게 터졌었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닥권에서 또 물량이 들어왔고 그러면서 이제 바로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급등이 나왔는데 이 앞에 부분까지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가장 매물이 많았던 부분까지 1차적으로 급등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단기적으로 이제 수익을 챙기고 나간 그런 세력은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적어도 이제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는 그런 세력은 그대로 있다. 저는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게 사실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조정을 주고 있거든요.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제 퓨리오사 AI 관련주들은 다 비슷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상식적으로 좀 알아야 되는 게 장기 이평선들이 역배열되어 있잖아요. 역배열되어 있는 구간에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다. 그리고 이렇게 갭 상승했던 음봉으로 빠진다. 그럼 바로 정리하는 게 좋죠. 여기서 정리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5 이평선 이탈할 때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이탈하게 되면 20이평선까지 눌러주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거의 대부분. 그래서 일단 수익을 챙기고 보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정리를 못했다면 22평선 이탈할 때는 다 정리를 하는 게 좋아요.
거의 대부분 이제 60이평선까지 눌러주게 되고, 다행스럽게도 여기서 반등 흐름이 나오면 여기서 다시 공략해 나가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런 기회를 주지는 않았죠. 그러고 나서 흘러내리다가 충분하게 이제 흘러내렸었죠. 거래도 많이 줄어들었었고, 그리고 정배열 데려가는 과정에 있어서 처음으로 112 이평선 터치하는 구간에 있어서 많든 적든 수익을 줄 가능성도 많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상승이 나왔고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62평선에서 계속 이제 저항을 맞았죠. 뭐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2평선 위로 올라와야만 우리가 매수적인 측면에서 비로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무조건 기다려야 돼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어차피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우리가 아니고 세력이죠. 그 세력의 어떤 의도와 방향성이 읽어질 때 우리가 공략을 하는 것이지, 우리가 뭐 올라갈 것이다 추측 전망 가지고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 내려갈 테니까 그럼 여기서 다시 우리가 반등 흐름을 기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매수를 하려면 62평선 위로 올라와야 되고, 아니면 여기서는 이제 빠졌다 올라오는 자리, 이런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가 돼요. 그래서 이런 두 지점에서 공략을 하면은 뭐 적지 않은 이런 파동이 다시 한 번 더 나올 때 충분하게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걸 기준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뭐 정리할 필요는 있겠나 생각이 됩니다. 뭐 이렇게 내려왔을 때 얼마 차이도 안 나니까 계속 끌고 가면서 수익이 날 때 팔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기본적으로 문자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가지고 계신 분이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주주방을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또 함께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포바이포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계속 키워가야 되니까 구독만 좀 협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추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 또 그렇게 좋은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서로가 알아가는 시간은 좀 필요하겠죠. 그렇게 이용을 해주시고 당분간은 이제 포바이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 하나 드린다고 했죠. 바로 이 종목입니다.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포스코 DX인데 포스코 DX도 흐름이 좋죠. 계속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볼게요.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근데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올 때는 개미들이 끌어올릴 수가 없거든요. 결국 이제 세력이 끌어올렸다라고 봐야 됩니다. 어떤 기업의 테마라든지 가치, 매출 전망 이것들이 직접적으로 주가로 끌어올릴 수는 없다고 그랬잖아요. 결국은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이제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매집의 흔적을 좀 찾아봐야 돼요. 그죠? 그럼 여기서 보면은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그 앞에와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집중해서 여기서 터졌죠. 그런데 전고점까지 이제 소화를 하는 그런 패턴을 이제 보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앞에 매물 다 소화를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1년, 2년, 3년 있다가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보통 4년 차에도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와 비슷한 흐름을 보였던 게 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도 또 확대를 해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들어왔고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1년, 2년, 3년 있다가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결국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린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이 종목 큰 차트를 보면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죠. 완전한 바닥권에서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하고 또 최근에 또 거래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빠졌다가 이제 다시 이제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시간의 문제이지 한 번은 급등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로서 이제 장기 이평선 위로 이제 자리 잡아가고 있죠. 조만간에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제 수직 상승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고, 아마 이 앞에서 이제 매물을 좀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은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좀 모아 가셔도 되고, 아니면 좀 짧게 짧게 먹다가 나중에 한번 크게 수익을 챙겨도 좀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계속 저희가 이제 추적 감시하면서 계속 실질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인 맥점 나올 때마다 알려드리고 또 추가 매수할 때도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좀 수익을 남겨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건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맥점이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서 뭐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구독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